성경에는 다말이란 이름의 여성이 두 명 있습니다. 기원전 천년경 다윗 왕의 딸이며 압살롬의 여동생이 다말이며 기원전 천구백 년경 야곱의 넷째 아들 유다의 며느리 다말입니다. 가나안 여인 다말은 유다의 장자 엘과 결혼하였으나 그가 자식이 없이 죽자 당시 관습인 형사취수제에 따라 둘째 아들 오난이 형수인 다말을 취하여 대를 잇게 하였지만 그러나 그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악하여 죽고 말았습니다. 유다는 셋째 아들마저 죽게 될까 염려되어 셀라가 클 때까지 기다리라는 핑계를 대고 다말을 친정으로 보냈습니다. 그러나 셀라가 장성하였음에도 그녀를 부르지 않자 다말은 아내와 사별한 유다가 양털을 깎으려 내려온다는 말을 듣고 길 곁에서 얼굴을 가리고 기다렸습니다. 유다는 그녀가 창녀인 줄 알고 그녀에게 들어가 다말의 요구대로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담보물로 맡겼습니다. 후에 유다가 양을 가지고 와서 그가 맡긴 것을 찾으려 하였으나 그녀를 찾을 수 없었습니다. 다말이 행음하고 임신했다는 소식을 들은 유다는 그녀를 사람들 앞에 끌어내어 그 당시 형벌대로 화형하려 하였으나 다말이 내민 담보물을 보고 자신이 아들 셀라를 주지 않은 잘못을 인정하였으며 다말을 다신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다말이 해산할 때에 손이 먼저 나와서 산파가 홍색실을 그 손에 메었더니 홍색실을 매지 않은 아기가 먼저 나왔습니다. 그를 동생 베레스라 불렀고 홍색실을 맨 아기를 형 세라라 이름하였습니다. 대를 이어서 자신의 책임을 다하려 했던 다말은 다윗의 계보에 그 이름이 기록되었습니다.